안녕하세요, 신코입니다. 포켓몬고 보는 라디오 유튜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Ginko입니다. 오늘은 그 이벤트, 지금 그 부활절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간단한 영상, 오늘은 굉장히 짧을 겁니다. 그 영상만 만들겠습니다. 그 이벤트가 한국 시간으로 14일 새벽 5시에 시작해서요. 21일 새벽 5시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 미국 시간으로 20일 서부 1시, 낮 1시까지니까 한국이 21일 새벽 5시에 정도에 끝날 겁니다. 그거보다 좀 전이라 후에 이게 대개 이게 정확하게 안 잘리니까 그 정도라고 준비를 하시고요. 이 이벤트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경험치가 2배입니다. 경험치가 모든 게임 안에서 얻는 경험치가 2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서 포켓몬을 잡았을 때도 경험치가 2배고요. 알에서 알이 부화할 때 2kg짜리는 200을 주죠. 5kg짜리는 500을 주고요. 10kg짜리는 1000을 주죠. 그 경험치가 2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10kg짜리를 부화를 시키면 2000이 되는, 1000 경험치에서 2000이 되는 거죠. 근데 이 경험치 2배일 때 행운의 알을 쓰시면 4배가 됩니다. 왜 4배가 되느냐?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서요. 대량 진화를 하시면 진화를 할 때 경험치를 500을 주잖아요. 자, 500이죠. 500인데 그 500 경험치에 이제 이벤트가 경험치 2배죠. 그러니까 이 500이 1000이 되잖아요. 1000 경험치를 주는데 여기에 행운의 알을 쓰면 이 1000을 또 2배를 해버리는 게 돼서 2000이 됩니다. 그러니까 500에 처음 진화하면 주는 경험치가 500인데 그거에 비하면 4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량 진화, 행운의 알을 터트리시고 대량 진화를 하면은 옛날에 했던 거에 2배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보통에서 이제 행운의 알을 쓰니까 2배만 되는데 이제 행운의 알 두 번 이렇게 겹쳐 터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든지. 굉장히 경험치가 많이 올라가서 대량 진화를 많이 하시는 게 굉장히 이롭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벤트 기간 중에는 빨리 많이 걸으시면서 알 부화도 많이 시키시는 게 좋지만 구구나 이런 대량 진화하는 애들을 많이 잡으셔서 대량 진화를 많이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예, 그래서 경험치 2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행운의 알을 많이 사용한다고 또 행운의 알을 세일을 해주던데요. 자, 행운의 알 세일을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원래 행운의 알이 8개 682, 그 로모지랑 가격이 같았습니다. 8개짜리가. 근데 이제 보다시피 8개 680 포켓코인이었는데, 그러니까 행운의 알도 같은 가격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세일을 하는 바람에 보다시피 그 25개가 688개보다 줄었습니다. 가격은 625, 680도 아니고 625로 깎아주는데 3배, 3배 하면 24에다 플러스 하나! 엄청나게, 그러니까 3배 이상 싼 거예요. 제가 이제 포켓코인을 조금 넉넉하시다라는 분은 진짜로 지금 랩이 30인지 35인지 언제든지 상관이 없이 25개는 만렙 될 때까지는 쓰십니다. 그 대량 진화할 때만 쓰셔도 25번은 최소한 합니다. 제가 장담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좀 넉넉 자금이 포켓코인 넉넉하시다 그러면 이거 25개짜리 한번 사놓으시는 게, 그 아이템 자리가 또 차지를 하니까 아이템 자리도 봐야 되죠. 그래서 한번 사놓으시는지 포켓코인 넉넉하시고 막 그러시면 두 번 사는 것도, 예, 많이 사놓으시는 게 지금 외로 쟁여놓고 쓴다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니까. 그러니까 많이 사놓으시고 쓰시는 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이번에 그 7일 날짜에 마지막 7일 날짜에 그 연속해서 7번 해서 7일 날짜에 포켓스탑을 돌리던지 포켓몬을 잡을 때 경험치가 이제 많잖아요. 근데 그것도 2배가 되는데 거기에 행운알을 쓰면 그거에 또 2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7일 날짜에 본인이 7일 날짜에 포켓스탑 앞에서 포켓스탑을 가서 포켓몬을 럭키에 행운의 알을 터트리고 첫 번째 잡는 애, 첫 번째 돌리는 애는 4배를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일요일이거든요. 그 일요일 날은 분명히 차를 타고 포켓스탑 앞에 가서 포켓몬도 빨리 그러니까 행운의 알을 터트리고 포켓몬 잡고 포켓스탑 돌리고 대량 진화를 남은 시간에 막 할 겁니다. 아마 제가 왜 그 초반에 얻는 그 7일자 보너스도 4배로 뜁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요. 그러니까 대개 다 7일 날짜가 일요일 수도 있고 언제일지 다 사람마다 몇 분들 다르신데 꼭 중요합니다. 그 경험치 잃어먹기 싫으시면 조금 그 포켓스탑에 가서서 행운을 터트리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행운을 터트리고 그 잡고 돌리고 나서 할 게 없으니까 대량 진화, 구구나 뭐 꼬렛 이런 애들 진화시키시고 뭐 하시는 게 이제 행운의 알 시간이 아깝지가 않죠. 최대한 이용할 수 있게.
그래서 좀 포켓몬을 모아놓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캔디도 알을 부화시켰을 때 캔디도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 <clears throat> 이번에 그 알 해치하는 게 뭐가 늘었냐? 제가 그 트위터에는 제가 트윗을 했거든요. 아마도 2세대 포켓몬 스타터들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데 2킬로에서는 아니고요. 5킬로짜리에서 치고리타, 부케인, 리아코가 나온다 합니다. 스타터 포켓몬 1세대 애들은 2킬로에서 나오죠. 근데 이제 5킬로라고 합니다. 조금 더 귀중하게 레어하게 만들었나 보네요. 그래서 5킬로에서는 치고리타, 부케인, 리아코가 부활을 하고요. 2킬로짜리 애들이 많이 줍니다. 그 포켓스탑을 이번 이벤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저께 한 1시간 반 살짝 시간 이제 퇴근 후에 잠깐 해봤는데 포켓스탑을 돌리면 거의 다 2킬로짜리를 줍니다. 그렇다고 10킬로랑 5킬로짜리 안 준다는 게 아닙니다. 지금 10킬로짜리도 두 번 얻어봤고 부화도 시켜봤습니다. 10킬로짜리랑 5킬로짜리도 줍니다. 대신에 2킬로짜리를 많이 줍니다. 근데 2킬로짜리를 주면 옛날에 나온 2킬로만 주냐? 아니고요. 추가된 애들 있습니다. 이 추가된 애들 설명해 드릴게요. 푸테라, 노고치, 이브이가 5킬로짜리였는데 2킬로 떨어진 거죠. 에레키드, 키링키, 질퍽이, 가디, 또가스, 라프라스는 10킬로짜리인데 2킬로로 지금 내려왔죠. 에버라스도 10킬로짜리인데 2킬로 내려왔죠. 마그비, 밀탱크, 얘도 10킬로인데 2킬로 떨어졌죠. 지금요. 이벤트 중에요. 롱스톤, 코코리, 뿔카노는 5킬로였는데 2킬로 지금 내려왔죠. 스라크, 셀러, 단단지, 무장조, 뽀뽀라, 포푸니, 노라키, 꼬지모, 덩쿠리, 베루키, 마자용, 우파입니다. 베루키도 5킬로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2킬로 떨어졌습니다. 얘가 지금 제가 이제 레딧이랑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알아놓은 거 합쳐서 제가 얻은 거는 저는 이제 뿔카노랑 코코리 얻어봤고요. 이랬는데 그 라프라스도 나온다고 하고요. 에버라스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여러 개 정보를 모아서 올려놨습니다. 한글로 다 포켓몬 이름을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드리면 5킬로는 치고리타, 부케인, 리아코, 2킬로는 푸테라, 노고치, 이브이, 에레키드, 키링키, 질퍽이, 가디, 또가스, 라프라스, 에버라스, 마그비, 밀탱크, 롱스톤, 코코리, 풀카노, 스라크, 셀러, 단단지, 무장조, 뽀뽀라, 포푸니, 노라키, 꼬지모, 텅쿠리, 베루키, 마자용, 우파입니다.
잠만보도 2kg에서 나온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아직까지 저는 스샷을 보거나 뭐 이런 걸 본 게 확정된 자료를 본 게 없어서 나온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제 구독자분들이 보시는 분 중에서 잠만보를 2kg짜리에서 부화를 했다 그러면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 10kg짜리가 그대로 부화를 하고요. 10kg짜리에서 좋은 포켓몬에 뜨면 캔디가 더 많이 나와서 막 캔디 30개씩 넘게 줍니다. 그러니까 많이 걷는 게 중요하죠. 이 이벤트 중에는요. 그래서 부화를 많이 하시고요. 많은 부화 많이 하시고요. 대량 진화도 많이 하셔서 경험치를 막 엄청나게 얻는, 그러니까 뻥튀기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렙업을 최대한 이 이벤트 중에서 최대한 경험치를 많이 얻어서 렙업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Ginko였습니다. 모두 그 경험 그 이벤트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 오늘은 크레딧이 없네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좋은 하루, 좋은 일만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